안녕하세요. 닥쳐라 정치입니다. 서울중앙지검은 지난 12월 31일 새해를 맞기 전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을 기소하면서 혐의가 자그마치 11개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정경심 교수에게 제기된 혐의가 14개였으니 조국 전 장관의 혐의는 3개가 적기는 하지만 그래도 11개라면 어마어마한 혐의 아닙니까? 지난 4개월이 넘도록 압수수색 100여 곳이 넘도록 했었고 지방에서까지 검사들을 차출해 작정을 하고서 수사를 했으니 반드시 기소할 거라고 예상은 했지만 정말 해도 해도 너무한 기소라는 것이죠. 그리고 조국 전 장관이 받고 있는 혐의는 입시비리 의혹과 장학금 부정수수 문제, 그리고 사모펀드 문제와 증거조작 등 총 4개로 분류할 수 있는데 이 중에 장학금 부정수수를 빼면은 사모펀드나 증거조작, 입시비리 의혹과 관련해 부인 정경심 교수의 공범으로 기소가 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검찰 측 입장은 정경심 교수의 남편이니까 당연히 알고 있었을 거라는 논리라는 겁니다. 게다가 이번 기소의 가장 큰 화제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은 아들의 조지 워싱턴대 온라인 시험 아니겠습니까? 지난주에 있었던 JTBC 신년 토론 때 유시민 이사장과 진중권 씨의 맞짱 토론이 끝나자 그 기회를 노려서 또 언론에서는 이것을 마치 치팅, 컨닝이라고 딱지를 붙여서 대대적으로 보도하기도 하면서 진중권 씨 논리에 유시민 이사장이 졌다고 유시민 이사장을 향해서 엄청난 비난을 퍼붓기도 했었고 그 논란은 지금도 이어지고 있으니 하지만 사실은 유시민 이사장이 운영하는 알릴레오에서는요. 조국 전 장관이 대리시험을 봤다 안 봤다 라고 주장을 했던 게 아니라 대리시험을 봤다는 주장은 검찰의 일방적인 주장이라는 말이었죠. 그런 팩트를 또 사람들은 제대로 파악하지도 못하고 유시민 이사장이 마치 대리시험을 비호한다며 양심에 털이라도 난 듯이 비난을 퍼붓고 있는데 확실한 팩트는 자세한 내막을 그 누구도 알 수가 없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밀폐된 공간에서 엄격한 감독하에 보는 시험이 아니라 온라인 시험이라고 한다면 당연히 자료를 참고해 가면서 답안을 작성하는 오픈북 시험이라는 거잖아. 그리고 그렇다고 한다면 누구에게든 물어보고서 답안을 작성할 수 있다는 것이죠. 솔직히 말해서 애들 방학 숙제 같은 거 안 도와주는 부모들 있습니까? 그리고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게 시험인지 아닌지 실제로 조국 전 장관이 답안이든 뭐든지 간에요. 정말 검찰 측에서 주장한 그대로 도와주기는 한 건지 그 자체가 분명하지 않다는 거잖아. 더구나 검찰 측 주장은 뭐냐면 조국 전 장관과 정경심 교수가 공모했다고 나와 있기는 하지만 아들에게 문제를 이메일로 전송을 받은 후 부부가 풀어줄 분량을 분담해 이메일로 답을 보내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은 검찰이 아들 컴퓨터를 뒤져보니까 리포트 비슷한 게 있는데 엄마가 해줬는지 아빠가 해줬는지 공소장 내용대로 한다면 부부가 함께 앉아서 사이좋게 분량을 나눠서 했는지 도대체 누가 해준 건지 검찰도 모른 채 그냥 공소장에 넣었다는 겁니다. 이렇게 검찰은 조국 전 장관이 그런 식으로 대리시험을 봐줘서 아들이 허위로 A학점을 받도록 만들어서 조지 워싱턴 대학의 업무를 방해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들이 조지 워싱턴 대학에서 받은 장학금은요, 대리시험을 봐주며 성적 사정 업무를 방해했다는 거니까 그 결과로 받은 장학금은 허위 장학금이며 그리고 또 그 성적으로 다른 여러 학교에 지원을 하면서 허위 장학증명서를 제출해 각 학교의 입학 사정 업무를 방해했다는 오지랖을 떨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런 검찰 주장이 맞다면 조지 워싱턴 대학도 압수수색해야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니 혹시 모르잖아. 조지 워싱턴 대학이 조국 전 장관이 청와대 민정수석이니까 아들한테 장학금을 준다며 혹시라도 뇌물성 청탁을 했는지 의심해 볼 수 있는 거 아닌가? 부산대 의전원 노환중 교수도 조국 서울대 교수가 청와대 민정수석이 될지도 알 수 없었던 박근혜 정부 때 공부도 못해서 유급된 따님한테 장학금을 줬다고 그게 뇌물이라고 기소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따지면 조지 워싱턴 대학도 압수수색 해봐야 되는 게 아니냐는 것이죠. 더구나 법이란 공정과 정의라고 하니까 당연히 부산 의전원을 10시간이 넘도록 압수수색을 했듯이 조지 워싱턴 대학도 압수수색을 해봐서 정말 뇌물이 아닌지 한번 수사하는 게 공정과 정의라는 것이죠. 그런데 말이죠. 조국 전 장관의 아들 조모 군이 다녔던 조지 워싱턴 대학의 교육과정에 대해서 다수의 미국 교민들이 나서서 그 시험이 오픈 북이 맞는지 직접 확인을 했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조지 워싱턴 대학의 교육과정을 재미교포들이 나서서 여러 경로로 확인을 해보니까 결과가 뭐냐면 말이죠. 아들 조모 군이 2016년에 수강한 Global Perspectives on Democracy 수업은 시간 강사인 제프리 맥도널 교수가 진행했던 수업으로서 이 수업의 평가는 5장 분량의 에세이 2개, 250자 분량의 article comment 2개, 그리고 출석, 또 격주마다 5번씩 온라인 퀴즈가 있었고 그리고 집에서 보는 기말 시험으로 이루어져 있었다고 하면서 격주로 보는 5번 온라인 퀴즈의 점수는 전체 배점의 10%를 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언론을 통해 공개된 공소장에 따르면 검찰이 혐의를 제기한 시험은 2016년 10월 31일과 12월 5일에 치러졌다는 온라인 시험은 2개, 그러니까 모두 다 객관식 10개 문항의 시험으로서 수업평가 계획에 있는 격주마다 있었던 온라인 퀴즈에 해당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온라인 퀴즈는 학생이 수업을 잘 따라오고 있는지 확인하는 용도로 강의 노트만 봐도 충분히 답할 수 있는 쉬운 내용들이라서 검찰에서 주장하는 것처럼 부모뿐 아니라 그 누구에게도 특별히 물어보고 할 필요 자체가 없는 평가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이 온라인 퀴즈를 보는데 007 작전을 하듯이 부모가 시간을 맞춰서 대기를 하고 있다가 아들이 문제를 보내면 그 문항을 분담해 답안을 작성해 다시 아들한테 보내는 식으로 했다는 검찰 측 주장은 미국 대학의 시험 시스템에 대해서 전혀 모르는 검찰의 망상에 불과하다고 하면서 그 이유는 일반적으로 평가하는 배점은 에세이 40%, 기말시험 40%로 이루어지는데 출석과 간단한 과제 평가들을 모두 다 합쳐서 20% 정도로 5번의 온라인 퀴즈에 배정된 점수는 10%를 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온라인 퀴즈를 아무리 잘 봐도 배점이 10%를 넘어서질 않으니까 이런 퀴즈를 잘 봤다고 A학점을 받았다 주장을 한다면 그거는 검찰이 수업 계획도 확인하지 않았거나 아니면 확인을 하고도 억지를 부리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교민 중에 한 분은 중앙일보가 조지 워싱턴 대학 관계자를 인용해 보도한 내용, 그러니까 학생이 시험을 볼 때에 허가받지 않은 가족이나 주변 사람들의 도움을 받거나 상의를 했을 경우에 위반 행위로 처리해왔다는 중앙일보의 보도는 open book test의 경우에 교실에서 치르는 sit-down exam에 해당하는 거지만 격주마다 보는 온라인 퀴즈의 경우엔 특별한 학칙이 있을 수 없고 그것도 전적으로 담당 교수의 재량이라는 거예요. 또한 집에서 보는 재택 기말 시험은 5장 분량의 에세이보다 더 긴 분량을 요구하는 시험이지만 이런 시험도 담당 교수에 따라서 다를 수는 있지만 일반적으로 자료 참고에 제한을 두지 않는다고 하면서 조지 워싱턴 대학의 학장이나 부학장, 그리고 중앙일보와 인터뷰했다는 팀 토드 엘리엇 학사 자문국장에게도 이번 사태의 배경을 설명하면서 해당 시험의 학칙이나 규정 등에 대한 검찰과 언론의 사실조회 여부에 대해서 문의하는 메일을 보내놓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검찰이나 언론이 조지 워싱턴 대학에 도대체 뭘 물어봤는지 뭘 알려고 했는지 궁금하다는 것이죠. 그리고 참고로 어떤 네티즌은요, 미국의 교수평가 사이트로 알려진 ratemyprofessionals.com에 제프리 맥도널드 교수의 강의 평가를 소개하기도 했는데 이 페이지를 보면은 얘기한 내용을 그대로 확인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조국 전 장관의 아들이 들었던 강의에 대해서 평가는 5점, 그리고 난이도는 2점으로 평가하면서 A학점을 받았다고 밝힌 어느 학생은 온라인 퀴즈는 노트를 보면 너무 쉽다고 댓글을 남기기도 했으니 이거는 뭐 검찰과 언론의 대리시험 프레임은 100% 깨진 것 아니겠습니까? 더구나 조국 전 장관의 변호인도요. 그 온라인 퀴즈의 담당 교수는 재미교포들이 확인한 제프리 맥도널드 교수며 그리고 5회의 격주 퀴즈의 배점은 전체 점수의 10%로 기재돼 있다는 사실을 확인했고요.
그러니까 결론은 검찰이 조국 전 장관을 불구속 기소하면서 조지 워싱턴 대학의 성적 사정 업무를 방해했다며 혐의에 포함시켰던 온라인 시험은 2주에 한 번씩 5번 실시하는 온라인 퀴즈로 시험이라기보다는 과제평가에 해당하는 것으로 확인됐다는 겁니다. 그리고 유시민 노무현 이사장이요, 오늘 7일에 진중권 전 동양대 교수를 향해서 작별 선언을 했어요. 뭐라고 했냐면 이별에도 기술이 필요하다. 최대한 존중하며 작별하는 게 좋겠다고 하면서 어떤 때는 판단이 일치했고 길을 함께 걸었던 사이였지만 지금은 갈림길에서 나는 이쪽으로, 진중권 교수는 저쪽으로 가기로 작심한 것으로 보인다. 진중권 전 교수가 밤에 혼자 있을 때 자신의 동영상이나 썼던 글을 보고서 자기 생각과 감정에 대해 거리를 두고 성찰해 봤으면 좋겠다면서 작별을 고했습니다. 진중권 씨는 참 좋은 친구, 참 좋은 선배를 잃어버리게 된 것 같아 안타깝기도 하지만 어차피 자신이 선택한 길이니 자기가 책임을 지겠죠. 그럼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 좋은 의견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